소개팅하고 애프터 전까지 보통 연락을 하고 지냄. 아니요. 당연히 아니죠. 당연히 아니다. <laughs> 아니요, 아니요. 보통 근데 연락은 적당히 하긴 하죠. 소개팅 끝나고 나서 애프터 전까지. 근데 어지간하면 연락 안 하는 게 좋긴 해요. 왜냐면 실제로 만나더라도 1번 만나더라도 만나서 할 말 없을까봐. 2번 하더라도 너무 많이 하면 더 할 말 없음. 할 말 더 없어짐. 그러니까 안 해도 문제, 해도 문제긴 한데 어지간하면 안 하는 게 실제로 잘 됐을 때 더 좋아요. 잘 됐을 때 더 좋은 거는 좀 적당히 한다. 근데 아예 안 하기는 좀 그러니까 적당히. 어지간하면 적당인데 적당히 중에서도 좀 적게 적게 적당히를 하는 것이 소개팅 이후 애프터에 있어서 가장 좋은 전략이지 않을까라고 판단이 되네요.